12월 13일 월요일 김동기 목사의 노변담화 시작합니다. 엘리자베스 로스는 어렸을 때 남에서 사람이 떨어져 죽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이 끔찍한 경험은 당시 그녀에게 트라우마였지만 나중에는 죽음에 대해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의학을 공부하며 의사가 되었습니다. 죽음에 다다른 사람, 임사체험을 한 사람, 죽음의 위기에서 살아난 사람들을 평생 관찰하며 죽음이 무엇인지 연구하고 생각하고 글을 썼습니다. 언제나 죽어가는 사람을 관찰하는 그녀를 두고 사람들은 죽음의 여의사라는 꺼림칙한 별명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녀도 어느새 나이가 들어 은퇴와 죽음을 준비하는 시간이 되었지요. 30년간 죽음을 연구했던 그녀는 자신의 에세이에 내 연구의 가장 핵심은 죽음이 아니라 삶이다. 삶이 있기에 죽음이 있기 때문이다. 결국 죽음의 본질적인 의미와 물음은 어떻게 살았는가로 결정된다. 이렇게 기록하였습니다. 우리는 모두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죽음은 누구에게나 공평한 것이지요. 부자라고 해서 죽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유명인이라고 해서 죽지 않는 것도 아닙니다. 누구나 죽음을 맞이합니다. 하지만 엘리자베스 로스가 말한 것처럼 죽음의 의미는 어떻게 살았는가에서 그 가치가 달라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어떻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가장 가치 있는 삶은 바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는 삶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그 이후 하나님 나라의 축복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한 주간 여러분, 예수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최후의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로 가치 있는 삶을 살아노라 고백할 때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로마서 6장 10절과 11절에 그가 죽으심은 죄에 대하여 단번에 죽으심이요 그가 살아계심은 하나님께 대하여 살아계심이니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이 말씀을 붙잡고 이렇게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주여, 매일의 삶을 축복하옵소서. 주여, 가치 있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여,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가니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고백하면서 오늘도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하루가 최고의 날, 최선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전도서 8장 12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은 잘 될 것이요 말씀하셨고, 요한 3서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강구하노라 하셨으니 여러분 잘 됩니다. 계속 잘 됩니다. 끝까지 잘 됩니다. 영원토록 잘 될 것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평하게 은혜를 주십니다.